야, 야, 하나 더 갖고 와봐.
아, 예. 따로따로 안 본다고?
아니, 비교를 해보려고 그러는 거야.
비교해, 오케이, 맞아요.
예.
감사해. 고맙습니다, 과장님. 고마워요, 과장님.
예.
예, 감사하고 내가 정보 세니까. 멋진 일 하자니까 이게 고 소음도 덜 날 수 있어. 여기도 연료도 줄일 수 있어. 오토바이도 줄잖아, 오토바이까지.
아, 나 달리기?
고마워요, 과장님. 한 대는 설치, 한 대는 설치 안 함. 저쪽 거는 설치 안 한 차, 안 한 거.
네, 이게 설치하고 이게 비설.
이쪽에 설치한 거고요. 예, 저기 설치 안 한 거고요. 예.
아, 진짜 그렇게.
어느 게 빨리 걸린 것 같아요?
아, 이게 빨리 걸렸어, 벌써.
걸렸다고요?
아니, 호수 내려가는 거 보면 알아.
아, 그래요?
아니, 나는 벌써 알지.
감사합니다. 인정하시죠? 두 개 설치한 겁니다. 얘는 가만히 있네, 호스가. 걔는 막 흔들리고, 안 달린 거, 설치 안 한 거, 설치한 거. 물 나온 거 보면 알겠다는데. 쟤는 빨냐고 애쓰는 것 같은데, 그죠? 얘는 편안하게 가만히 있고, 기계가. 다른 점이 그거야, 똑같은 상황에서. 여기까지 올랐다, 그죠?
여기까지 올라왔다고.
걔는 지금 안 달린 거고, 얘는 달린 겁니다. 그죠?
아니, 나오네.
나온다고요?
얘 올라왔어.
올라왔다고요?
예.
얘가 먼저 빨면 된다는 얘기야, 그죠? 입증됐다는 거야. 가만히 있잖아, 기계 얘는. 편안하게. 걔는 빠르려고 애쓰고 있고. 연료도 많이 먹을 거라고, 저렇게 하면. 얘는 편안하잖아.
빠르, 빠르.
나온다! 오케이! 됐네. 됐어, 맞다. 인정하셔야 되잖아, 그죠? 이게 난리 났구만. 먼저 나오잖아. 쟤는 안 나오고, 아직도. 얘 나오고 있다는 거.
날렸구만. 오케이. 나온다. 계속 안 돌고 있네, 쟤는. 못 빨고 있네, 아직도. 내렸고. 이제 막 편하겠는데, 편하는 게, 막 편하겠어. 아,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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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 감사해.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이다. 아직도 안 나와요. 예? 인정하시죠? 이제 또 꽂으면 또 나타날까? 중간에 꽂으면 더 나타난다고, 빠르다고.
아, 그럼 이게, 아, 개수가,
꽂는 대로 따라 다르는 거야. 예? 늘어날수록. 차에서도 그래, 지금 난리 났어, 차에서. 이거 날렸구만. 그대로 찍을 거다. 시간 버는 거 아니야. 그러면 연료도 준다고요, 여기가. 그죠? 빨리 끝날까? 이제 아직도 못 빨고 있잖아. 이게 얼마야, 지금 몇 분이야? 날렸구만.
원래 우리가, 이제, 임의로 이걸 빨아 올리기 위해서 후가시를 좀 줘요.
예, 예. 네네. 아, 원래 후카 준다고?
예. 우리가 이제 좀 후가시를 주는데,
네네네.
지금 같은 경우는 얼마나 차이 나나 보려고 후가시를 안 준 상태예요, 이거는.
네. 예, 예. 그쵸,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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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하다 거라, 그죠?
예.
자연스럽게.
예.
저거 몇 번 버렸어, 그죠? 이 차에서 난리 난 거예요, 그래서. 차에서도. 화물차가 4.5km까지 나오는데, 지금 25톤이. 잘 나와 2.몇 km 나온 차가. 자동차에도. 이게 아직도 안 도네. 이거 몇 분이야, 벌써? 아직 못 빨고 있다는 거죠?
아이, 나도.
아직, 그냥 놔둬 보셔봐. 이거 몇, 장난 아니야. 시간이 뭐라, 이거 시간. 이렇게 하면 에너지 절약되는 거야. 일도 빨리 하면 좋잖아, 그죠? 빨리빨리 끝내고. 일을 빨리 끝난다는 거야, 서로가. 시간 낭비 덜 하잖아. 짜증 덜 나지. 이거 게임 끝났어. 예.
그럼 이거를 중간중간에 더 뽑으면 더 빨리 온다는 소리요?
네네. 더 올 수 있어. 예, 더 올 수 있어. 여기 탄창을 만들 거냐, 중간에다가 덮고게끔. 지금은 이렇게 만든 거고, 모양을 만들어 거고, 이렇게 꽂을 수 있도록 중간중간에다가. 끝난 거 아니야, 이거. 아직도 안 돌아. 아직도 뻗 빨아 올려.
여기다도 꽂아야 돼. 자, 여기다도 꽂아야 된다고, 여기다가. 꽂을 수 있으면. 회오리 친 거야, 회오리.
여기 앞에다가?
여기도 가능하다고. 원리가.
거기다가는 안 되고, 왜냐면은, 아니, 거기다가는 우리가 지금 나가는 방향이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는 안 되고.
아니, 내 오해하지 마시라고. 아, 그게 아니라 이걸 좀 길게 하면 꽂으면 얘가 더 빨린 거야. 그런 원리를 갖고 있다고, 얘가. 얘가 부담이 들가. 더 빠른해진다고, 진짜로. 그걸 한번 더 해봐야 되겠어. 코막 있으면 짧은 게 있으면 이쪽에 집어넣고 빼는 거야. 이거 끝난 거야, 게임. 그잖아. 아직도 안 나와, 아직도. 얘 나오고. 그대로 다 찍어야겠어. 이게 난리 나겠다. 고맙습니다. 기회를 줘서 고맙다고요.
근데 빠르긴 빠르네.
에너지 저장. 이건 물이도 들어가. 이것도 연료 줄일 수 있어. 오토바이가 같은 엔진이야. 이거. 오토바이 거야. 이건 끝났다고, 오토바이 거.
엔진은, 이게, 엔진은 오토바이 엔진의 최정이랑 똑같아요.
여기다 집어넣으면 된다고, 여기다. 예. 이게 거기라니까, 이거. 오토바이 거 끝났어. 얘 더 힘쓸 거라고, 이것도 닮아. 이건 우정부, 우체부에 얘기가 돼 있어. 저 우체부 있죠? 우체부 오토바이 달으라고 그랬어. 내가. 비밀 짝다 왔다고.
얘기 좀 해야겠네.
끝났지? 와, 10분 차이라는 거야, 이거 벌써, 그죠? 계속 찍고 있다고 내가 일부러. 아직도 안 나와. 원래 이렇게 시간이 걸려요?
원래 조금 걸려요.
아, 그렇다고?
그래서 우리가 일부러 추가시를 줘요.
예. 예, 예. 아, 일부러 준다고.
예.
힘을 쓰라고. 한번 힘 줘봐야지. 어떻게 빠르니까 한번. 끝내야 되니까. 일부러, 예, 줘보세요. 이쪽 거는 후까지 안 줘도 됐고.
야, 휘발유 좀 갖고 와, 휘발유.